원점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3,4를 지나는 원이네요. 자, 지나는 원. 자, 식 한번 세워볼까요? 자, 여기 보자. 칠판. 자, 중심이 0,0이면요. 우리 아까 식을 어떻게 세웠냐면 우리가 x-a제곱, y-b제곱, 얘는 r제곱 이렇게 썼었죠. 맞죠? 근데 a, b가 없잖아. 그럼 뭐만 남겠니? 그냥 x제곱, y제곱만 남는 거야. 그래서 아, 중심이 원점이다. 그럼 이렇게 식이 들어가면 되고 반지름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모르니까 r제곱 이렇게. 이해됐어요? 그래서 너네가 이 모양만 보더라도 바로 중심이 몇 콤마 몇이다? 0,0이다. 캐치 딱 하셔야 돼. 아시겠죠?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3,4를 지난다고 했으니까 대입해야죠. 자, 대입하니까 9, 대입하니까 16. 따라서 r제곱이 25네. 따라서 반지름은 r이 5네요. 이해되죠? 자, 근데 뭐 구하래요? 그냥 이거 방정식만 세우래요. 그래서 얘가 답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두 번째 볼게요. 자, 두 점을 지름의 양끝, 야, 이거 너네 노트에다 다 써야 되는데? 안 썼죠? 노트에 안 썼죠? 자, 2번은 쓰세요. 빨리 지금. 노트에다가 빨리 필수예제 1번은 2번. 1번은 안 해도 되는데 2번은 꼭 쓰세요. 자, 이건 노트에다 꼭 쓰세요. 너네가 이거 집 가면 분명 까먹는단 말이야. 손을 한 번 더 쓰세요. 수원아, 이거 커피 진짜 맛있더라, 이거. 민생 단커피. 먹어봤냐? 안 먹어봤어? 승희 먹어봤냐? 아, 안 보인다고?
네. 네. 얼마예요?
이게 천 얼마 하는데, 야, 너네 이따 끝나 이거 사 먹어, 알겠어? 대화가 안 통해. 태욱이 먹어봤죠? 태욱아 피해. 나 이거 던질 거야. 아, 승희 이거 먹어봤니? 맛있죠? 맞죠?
아니, 원래 칸타타 아니셨어요?
예. 어머, 나 지금 마음 한구석에 지금 나 감동 먹었어요. 고마워요. 어떻게 알아, 그걸?
맨날 칸타타요.
원래 그 칸타타랑 이 티오피랑 섞어 마시는데 요새 티오피만 먹거든.
그거 물 아니에요? 그거 물 아니에요?
이거? 아니, 커피야, 커피. 쌤 하루 종일 피곤해서 두 개 먹어. 근데 밤에 잠이 안 와서 문제인데. 하여튼, 어머, 칸타타 고마워. 기억해줘서 고마워. 근데 꼭 예주씨 이런 것만 기억하지 말고요. 좀 세부적인 기억 좀 해줘.
쌤, 전 여사친.
맨날 예주 얘기만 하고.
쌤 외로우세요?
조용히 해라. 자, 봐봐. 자, 이 상황을 좀 설명해 줄게요. 이 AB를요, 지름의 양끝점으로 잡는 데잖아. 맞죠? 그럼 내가 지름을 하나 그어볼게요. 원의 중심 지나가게. 맞죠? 자, 그럼 하나 물어보자. 이거 너네 끝나고, 설명 끝나고 그림 적어야 돼. 그러면 얘들아, 하나 물어볼게. 얘 원의 중심 구할 수 있겠다. 맞죠? 왜냐하면 얘가 반지름이잖아. 맞죠? 어? 그럼 얘는 AB의 무슨 점과 똑같죠? 그렇지. 이게 포인트예요. 중점. 아, 중점이니까 원의 중심 바로 구해보자. 자, 원의 중심. 자, 두 개 더해서 나누기 2 하니까 3, 두 개 더해서 나누기 2 하니까 9네? 이해되죠? 그럼 얘는 아, x 빼기 3제곱 플러스 y 빼기 9제곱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나는 이제 반지름이 궁금한데 이제 하나 물어볼게. 이게 무슨 선이라고요, 지금?
싫어요.
반지름은 지름의 몇 분의 몇이죠?
이분은
2분의 1이죠. 맞죠? 그럼 나는 두 점의 좌표를 아니까 길이를 구할 수 있겠네. 맞죠? 두 점 사이의 거리. 자, 구해보자. 자, 얘 빼기 얘 제곱 16. 얘 빼기 얘 제곱 4. 따라서 루트 20이죠? 얘가 뭐라고? 지, 름. 그럼 얘는 2루트 5니까. 아, 반지름은?
루.
그렇지, 루트 5. 근데 여기는 R 제곱짜리잖아. 그래서 몇이 들어가야 돼, 얘는? 5가 되셔야 돼. 이해되니? 자, 빨리 노트에다가 정리 좀 해주세요. <clears throat> 처음 배울 때는 이게 조금 생소해요. 그래서 이걸 잘 좀 정리 좀 해주세요.